오늘의 우승자 김우현 선수와 함께 있습니다. 네, 깜짝 우승. 지금 기분 어때요?
아, 날아갈 것 같습니다. 달리 할 표현이 없네요.
네. 아니, 오늘 솔직히 경기 임하면서 내가 우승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나요?
네. 어, 어, 잠시만요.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네네네. 내리셔도 돼요.
아, 네. 오늘 경기가 음, 초반에 아, 태희 형이 어제 같이 쳤는데 테이 프로가 샷이 워낙 정교하더라고요.
네.
그래가지고 오늘 열두 개 언더였잖아요, 이태희 프로가.
네.
근데 내가 열두 개 언더보다 이상 못 치면은 우승은 좀 힘들겠다라고 생각은 했었어요. 근데 조금 주춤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버디가 찬스가 오고 또 보기도 했, 했는데 또 찬스가 또 잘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이러다 우승하겠나 했는데 마지막 홀에 제가 아, 십칠 번 홀 버디하고 십팔 번 홀에서 이제 또 여기서 버디까지 하면은 잘하면 우승 기회가 있겠구나 했는데 여기서 세컨 샷을 그린에 할 수 없는 상황이 온 거예요.
네. 음. 아.
그래서 레이아웃을 하고 보기를 하고 아, 이번 시합은 그냥 단독 이 등 하라는 거구나.
네.
그래서 또 단독 이 등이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랬는데 이태희 프로가 마지막 홀에 이렇게 될 줄 몰랐죠, 정말.
네. 네.
예.
지금 뭔가 전하고 싶은 얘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더 궁금한 게 이천십사 년도 첫 우승했을 때 우승을 하면 아버지께서 우승을 하면 내가 대회를 열어주겠다는데 진짜 열어주셨거든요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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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네, 어떻게 올해 대회 하나 더 생기는 건가요?
아, 잘 모르겠는데요. 전화해볼까요? <laughs> 네, 뭐 제가 한번 건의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네.
지금 아버지가 라운드 중이셔서 좀 이따 전화 연결 한번 해보고요.
네.
오늘 그래도 생각지도 못한 우승했으니까 우리 화면 보면서 멋진 세레머니 한번 부탁드립니다. 여기 보면서.
세리머니요?
네.
아, 이거 해야 돼요?
<laughs>
삼승!
네, 일단 오늘 너무 우승 축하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